지금 참치 세트 옮기고 요 간단한 서류 정리하고 어르신 댁에 가는 중이에요. 오늘 어르신이 마트에 장 볼 거 있고 그리고 은행 볼 일이 있는데 거동이 불편하시거든요. 이렇게 도와달라 하셔가지고 지금 출동하고 있습니다. 갑시다. 우리 아버님이 바나나를 주셨어요. 음, 나중에 간식으로 먹어야지. 아버님이 잠시 볼일을 보러 가신다고 가셨는데 <laughs> 문을 열어놓고 가셨네. <laughs> 찬바람이 쌩쌩 들어옵니다. 추워 죽겠어요. 어르신 은행에 내려드리고 저는 마트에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이게 매운 고추야.
고추? 아니요, 매운 거 아니에요. 옆에 게 이게 청양고추. 이건 안 매운 거예요.
근데 이거 하나면은 짓물러 가지고
네. 그러니까 아버님 다 썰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려야 돼요. 그러면 안 짓눌러요.
썰어가지고
다 씻어서 썰어서 봉지에 담아갖고 냉동실에 얼려야 돼요. 그러면 이제 필요할 때 그만큼 똑 떼가지고 쓰시면 되거든요.
하나 가서
음. 이 안에 국물이 있거든요. 그래서 냄비에 이거 다 부어가지고 팔팔 끓이면 돼요. 이게 지금 삼 킬로그램짜리에 팔천이백 원이거든요. 아까 그건 일 킬로그램에 오천 얼마였잖아요. 이게 훨씬 싸요. 다른 것도 있어요. 이런 왕, 왕만두도 있고 김치 손만두도 있고. 요걸로 할까요? 교자만두.
대략
네.
이것도 보고 와야 돼.
아니요. 하나, 둘, 셋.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오, 예쁘다. <laughs> 여기서 사진 하나만 찍고 가도 돼요? 어, 너무 예뻐. 안녕.
축하드립니다. 왜 여기로 와 있는지 모르겠지만.
안 축하다, 안 축하.
이제 와치랑 손절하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안녕. 우리랑 관련 없는 곳에 왔네.
아니다, 안 축하다. 이제 안 상리, 상리하고만 하려고. 어, 이거 뭐야?
자, 축하드려요.
상 받았어요? 어, 말 넣을 수 있어. 자, 짠. <laughs> 아유, 이, 이 친구도 욕심. 여러분, 이게 바로 아름다운 부산 야경입니다. 너무 예쁘죠? 저 이거 보려고요 야근하잖아요. <laughs> 농담이고 오늘 회의가 길어져서 야근했는데 때마침 이렇게 또 예쁘게 불이 켜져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하루의 마무리는 이렇게 부산 야경과 함께. 주연이, 엄마 왔어요. 어, 주연이 왔네. 안녕. 안녕하세요. 자, 오늘부터 다시 새벽 네 시 기상을 시작했습니다. 지금 책상 위를 안 치워서 엉망이긴 한데, 어, 당장 블로그에 글 쓸 것도 많고 해서 살짝 옆으로 치워놓고 <laughs> 네, 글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놀랬어?
그 중구행 이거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자, 친구 지희가 생일 선물을 줬어요. 와!
생일 축하해.
그렇게 작게 말하면 안 들린답니다. 자, 언박싱을 해볼게요. 꽃을 못 받을까봐 꽃도 사왔어요. 고맙습니다. <laughs> 이런 사람 처음 보지? <laughs> 짜잔. 어, 완전 귀여운 인, 인센스 맞죠? 인센스 스틱을 꽂을 수 있는 코끼리랑 또 안에 스틱도 들어있어요. 완전 귀엽죠? 곰돌이에요. 오, 향을 미리 뿌렸나? 어? 어머, 향이 난다. 짜잔. 오, 고마워, 지희야. 오, 요렇게 해서 양옆에 꽂을 수 있고, 얘를 떨어뜨려서 쓰구나. 어, 나 이거 우리 집에도 더 있는데. 그럼 다 쓰면 또 하면 되겠다, 그치? 어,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축하 인사. <laughs> 자, 자꾸. 처음으로 또 생일 축하를 해준 사람이에요.
생일 축하하고 미리 축하해. 행복한 하루가 되길.
왜 이렇게 심하는데? <laughs> 너 완전 강활하죠, 머리가? <laughs> 염색 중입니다. 새해를 맞이해서. 좀 이제는 좀 예쁘게 꾸미기 위해서 염색을 하고 있어요. 쭈니도 있어요. 쭈니 안녕? <laughs> 한숨 쉰다.